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는 배수구, 그러니까 화장실 배수구 트랩 설치 방법 준비를 해봤는데요. 제가 미리 구매도 해놨습니다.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. 요즘 좀 날씨가 더워지고 또 습해지고 하다 보니까 화장실에서 좀 배수구 쪽에서 벌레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설치를 해보려고 마음 먹고 구매하고 설치하려고 합니다. 화장실로 설치를 하러 가기 전에 요걸 한번 먼저 미리 조립을 좀 해보겠습니다. 봉지를 뜯으면은 이렇게 제품이 있고 원형판 그리고 트랩 있는데, 요거를 먼저 조립할게요. 조립을 요 원형에다가 또 이게 볼록하게 좀 또 여기 그 모양이 있는 부분이 이쪽이니까 위쪽으로 하고 여기다가 트랩을 끼워 넣습니다. 카메라를 보면서 하려니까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넣고요. 이렇게 맞춰서 넣고 이렇게 넣었으면, 자, 이 상태에서 요 제품 있죠? 요거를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일단 요 작은 거 빼고 큰 걸로 먼저 또 끼워 넣겠습니다. 좀 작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타이트 해야 되니까 그냥 그대로 밀어 넣으면, 네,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렇게 쏙 깊숙하게 쏙 밀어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넣었죠. 자, 왜 이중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요 조그만 것도 있으니까 같이 위에다 올려주고 그 다음에 요것도 덮어주면 이런 식으로 조립은 된 겁니다. 자, 한번 설치를 하러 가볼게요. 작업하기 전에 미리 준비물 하나 있으면 좋은데요. 좀 쓰고 버리기 전 이런 칫솔 하나 있으면 좋아요. 처음에 이제 제가 좀 미리 청소 좀 했는데, 보통은 좀 머리카락들이 좀 껴있으니까 지저분하잖아요. 그런 거를 청소해 줄 때 이렇게 뚫어가지고 해주면 머리카락을 좀 쉽게 걷어낼 수 있고요. 그리고 꺼낼 때는 손으로 이렇게 좀 살짝 넣어가지고 꺼내집니다만 좀 힘들면 이렇게 칫솔을 넣고 이렇게 싹 돌려도 들리니까 이렇게 꺼낼 수 있고요. 자, 그러면은 이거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물이 고이는 트랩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있는데 이게 이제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. 물 자체도 고인물이고, 그리고 날씨가 더울 때는 이게 말라가지고 마르는 바람에 여기로 이제 벌레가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일단 빼주고, 그리고 여기를 청소 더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싹싹 그리고요. 또 트랩이 들어간 가장자리도 싹싹 청소를 해주면 좋습니다. 이물질 껴있잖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아까 준비해 왔던 트랩을 여기다가 또 꽂아줍니다. 요게 그냥 살짝 덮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해보니까 여기를 옆에 눌러줘야 돼요. 살짝. 그래서 딱 맞게 들어가거든요. 눌러주면은 딱 맞게 구멍 안에 딱 맞게 들어가게 돼가지고 틈이 없어지고요. 네, 이렇게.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그냥 덮어만 주면은 틈이 있다 보니까 여기 틈을 해가지고 벌레들이 올라올 수 있으니까 딱 구멍을 눌러가지고 저는 딱 맞게 들어갔죠. 규격인 것 같아요. 딱 맞게 들어가지고 딱 고정이 됐고요. 이렇게 덮으면은 끝이 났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좀 설치를 했어요. 이렇게 쓰고 한번 제가 좀 써보고 좀 후기를 댓글로 남기거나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